아, 천천히 해도 돼.
바로.
자, 잡다가. 자, 자, 호흡하고. 상대 씻었어. 씻었어, 삼각이다. 씻었어, 삼각. 머리 돌려, 안 걸려. 나 풀었다.
바지 못 잡게, 바지 못 잡게. 우리 돌려.
힙 조심해라.
우리 도시 잘 잡아.
힙 조심. 잡았다. 가자, 지호아. 삼각 조심. 그렇지. 호흡하면서.
바로.
남성 퍼플벨트 마이너스 칠십육 킬로그램 최광민 선수 피메생하고 와주세요.
상대 일어나. 삼각 조심하고, 지호. 머리 집어넣어. 그렇지. 어디 일어나고. 그렇지. 나이스. 일어나서 너 먼저 가. 그렇지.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엉덩이 뒤로 가자. 뒤로 붙어. 뒤로 붙어 계속. 한 번 더, 한 번 더. 쭉 밀어. 등으로 따라가. 그렇지. Good, good. 좋아, 일단 유지부터. 나이스. 눌러놔. 일단 눌러놔. 점수 들어갔어. 압박 먼저. 호흡해 먼저. 상대 일어난다. 그렇지. 나이스. 쭉쭉 밀어. 나이스. 좋아, 잘하는 거야. 이제 알잖아. 삼 분 사십 초.
못 잡게, 계속 다리 못 잡게, 다리 못 잡게.
엉덩이 정면 맞춰 일단.
스윙 노려, 스윙 노려.
저 바지 잡고 이제 일어나. 안 되면.
계속해, 계속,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오케이, 그렇지.
호흡하고.
sweep 노려, sweep, sweep 노려, sweep 노려, sweep 노려. 계속 차야 돼.
저 상관 올라오는 거 생각해.
흔들어, 계속
삼 분, 삼 분. 좋아, 삼 분.
밟아, 밟았다가 세웠다가 밟았다가.
Good. 다시. 반대까지 생각해.
이제 sweep 한번 해야 돼. Sweep 한번 해. Sweep해.
없어, 없어. 다 알고 있는 거야. 그치, 너무 무리 안 해도 돼. 뒤로 던져지는 거 조심. 저렇게 잘 박는다. 오케이, 잘 박는다. 좋아, 이 분 이십 초. 왔다. 그치, 엉덩이 밀어 넣고. 저 원하는 거 한 번만 해보자.
끝날, 끝날, 끝날.
하나씩 하나씩. 한 개 던지는 것만 생각해.
이제 이 분이야, 이 분.
좋아, 이 분.
뛰어, 뛰어. 뛰게 머리, 머리 뛰어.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좋아, 같이 일어나. 같이 일어나. 안 뽑혀, 너. 안 뽑혀, 안 뽑혀. 그치. 좋아, 한 번 더. 들어가자.
블루벨트 마이너스 칠십육 킬로그램 윤승환 선수 매트로 와주세요.
좋아, D, D. 어, 바로 들어와.
맞지. 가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야 돼, 선주야.
나이스. 좋아, 물어나, 물어나. 같이 올라가, 올라가. 자, 안 풀려 너. 일 분 십 초. 잡았다. 엉덩이 맞추고.
계속 움직여야 돼. 계속, 계속.
오늘 맞추고, 오늘 맞추고. 다시 가, 다시 가.
마이너스 칠십육 킬로그램 블루벨트
좋아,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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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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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선주야 그대로 가고.
나이스.
한 번만 한 번만 들어가.
쭉, 쭉. 지호아 지금 힘써.
니컷 들어가. 니컷 니컷 니컷. 용스텝 니컷. 그냥 봤잖아 그냥 봤잖아. 그치.
몸 같이 돌리면서, 몸 같이 돌리면서, 몸 같이 돌려줘. 바지끼 잡고.
이십오 초야 이십오 초.
지호아.
니컷 빨리 쳐. 그냥 쳐. 니컷 쳐.
지호아 라스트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야.
너도 일어났어. 너도 일어났어. 안 되면 묶어놔 그냥.
십 초 십 초.
다 왔어, 다 왔어.
좋아 좋아 좋아.
같이, 같이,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직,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